번째 명대사는요. 되게 짜쳐. 명대사는 명대사인데 중국어 한 일주일만 배워도 할 수 있어. 중국어 일주일만 배워도 할 수 있는 첫 번째 명대사는요. 철강팀의 강대리가 장백기 씨한테 한 말이에요. 是什么呢? 철강팀의 그 되게 왜, 되게 냉혈한 같은 이, 이 아저씨가 있었잖아. 이 되게 잘생긴 대리님. 이 대리님이 장백기가 왜 회사 그만둘까 말까 막 고민할 때 딱 얘기했잖아요. 他说什么? 자, 그렇죠. 맥대님 说的对呀. 전화에 대고 이렇게 얘기해요. 전화, 어, 이거 내 얼굴 같아. 이렇게 하니까 내가 말하는 것 같지? 되게 지금 완벽하지? 이거 비율. 이렇게 막 얘기해요. 내일 봅시다. 장백기 씨, 내일 봅시다. 이거 진짜 나 같지 않아? 이렇게 내가 지금 무슨 말 하는지 알겠어? <laughs> 이거 봐봐. 여기 <laughs> 내 얼굴 여기 있는 것 같지 않아? 신기한데? 내일, 내일 봅시다. 라고 얘기해요. 장백기 씨, 내일 봅시다. 첫 번째, 첫 번째 명대사는 <laughs> 그다지요. 알겠어, 안 할게. 내일 봅시다. 라고 얘기했어요. 자, 요거는요. 요거는 초급반, 진짜 중국어 입문한 지 일주일만 돼도 할 수 있어요. 내일 봅시다. 怎么说的呢? 자, 学生说你的发音不准不标准呢。我还没说中文，干嘛说我的发音不标准呢？嗯，看一会儿再批评我好不好？ 자, 내일 봅시다. 그쵸. 첫 번째, 明天见였어요. 별거 아닌 말인데 직장인들한테는 명언이 될 수도 있는, 명대사가 될 수도 있는, 이 드라마 본 사람만 이해할 수 있어. 이, 이 明天见 이거 드라마 본 사람만 이해할 수 있어. 괜찮은데 되게 이거 되게 쿨한 대사였는데, 멋진 대사였는데 약간 좀 기억을 떠올려 보세요. 이거 봤던, 미생 봤던 기억을 조금 떠올리면서 수업에 참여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야, 내일 봐! 이게 아니라 내일도 장백기 씨를 꼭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내용이었어. 그래서 장백기가 이 전화를 딱 듣고 뭔가 되게 심경의 변화가 왔어. 원래 때려치려 그랬는데, 때려치려 그랬는데 이 말을 듣고 아, 그만, 그만두지 말아야 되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던 明天见 되게 감동적인 명대사였어요. 그래서 오늘 어떻게 수업을 이어갈 거냐면요. 이렇게 쉬운 거, 내일 봅시다, 뭐 우리는 다 미생이야, 이렇게 쉬운 것들은 중, 한중 번역을 해보고요. 그리고 지나다가 이제 조금 문장이 어려워지고 문장이 좀 복잡해지면 제가 중국어 여러분한테 먼저 알려드리고 여러분들이 어떤 대사였는지 한국어로 맞춰보는 시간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자, 我们已经看了第一个经典台词. 첫 번째 거 보셨고요. 두 번째는요.
第二个句子，第二个台词就是这样子。두 번째는 오 차장님이 장그래한테 얘기해요. 우린 아직 다 미생이야 라고 얘기해요. 두 번째, 우리는 아직 다 미생이야인데요. 여러분이 이거를 중국어로 번역하실 때는요. 순서를 살짝 제가 바꿔드릴게요. 우리는 다 아직 미생이야. 이렇게 바꿔가지고 한 글자 한 글자씩 중국어로 옮겨보세요. 그러면 금방 하실 수 있어요. 우리는 다 아직 미생이야. 이 순서대로 그냥 쭉 옮기시기만 하시면 돼요. 자, 유리님 写得好，明天见. 모바일이야? 왜 이렇게 늦어요? 我们都还是卫生. 对, 내 품의 주장님. 이제 안 심심하지? 내가 놀아주니까. 我们都还是卫生. 이렇게 쓰면 돼요. 이게 장문의 그냥 기본이야. 우리 이제 이 정도는 다 하는구나. 와塞,没想到啊.我们都还是卫生. 그리고 매니저님 발음 지적하고 이런 거 그냥 두세요. 같이 가요. 나는수님 고맙습니다. 게시 감사합니다. 谢谢你的五个星星气球，非常的感谢. 우린 아직 다 미생이야. 자, 我们 우리는 다 都 아직 还是卫生. 중국어 장문 진짜 열나 쉽죠? 진짜 이렇게 장문하시면 돼요. 일도 없어, 일도 없어. 세 번째 것도 여러분 금방 하실 수 있어요. 我们都还是卫生. 요거는 제가 다 장문한 다음에 다시 한번 인사해, 다시 쭉쭉 읽어드릴게요. 자, 第三个 미생 뜻은 기원에서 물어보시면 마땅합니다. 是吗? 그게 미생 자체가 바둑 용어예요? 중국어에는 없어. 중국, 어, 경복이님 来了，我们都还是卫生. 이게 바둑에서만 나오는 거야? 아, 是吗? 바둑 용어로 화, 완벽하게 뭔데요, 그게? 네버고나님? <laughs> 본격 시청자가, 아니, 저기, 방장이 시청자에게 다 물어보는. 그러면 그게 바둑에서 어떨 때 쓰는 건데요? 아, 살지 못한 말. 그 바둑 알 중에, 바둑 알 중에 그 사, 살지 못한 말? 아직 죽지 않은 바둑돌. 들으니까 더 멋있다. 근데 살지 못한 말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다음 대사가 그거야. 다음 대사가, 다음 나오는 명대사가 바둑판에 쓸모없는 바둑돌은 없다라는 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죽은 돌은 아닐 거고요. 아직 죽지 않은 바둑돌이 맞는 것 같아. 두 집이 있으면 잡을 수가 없어요. 그걸 완생이라고 하고 그게 아닌 걸 미생이라고 해요. 어, 어려워. 바둑 몰라. 바둑 어려워. 겁나 어려워. 다음 거 그냥 볼게요. 겁나 어려우니까. 자, 我们继续看第三个精彩的台词. 이거 되게 멋있어. 이거는 멋있는데 이렇게 쓰면 돼요. 도를 잃어도 게임은 계속된다. 자, 장그래가 한 얘기예요. 장그래 说 도를 잃어도 게임은 계속된다 말이 있고요. 장그래가 중국 드라마에서는 짱커라이라고 나왔더라고요. 극복할 극자 써가지고 짱커라이, 짱커라이 说 도를 잃어도 게임은 계속된다. 자, 요거는요. 지금 어떻게 작문해야 될지 머리가 하얗죠? 그러면 칸칸. 제가 알려드릴게요. 도를 그대로 번역하기는 조금 애매하고요. 이렇게 쓰면 돼요. 음, 설령 여러분이 그대로 옮기실 수 있게 문장 만들어 드릴게요. 설령 어, 잃는다 무기를, 설령 무기를 잃는다 하더라도, 이렇게 써야겠다. 설령 무기를 잃는다 하더라도 하더라도 그 다음 게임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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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된다. 이게 미래이기 때문에 짱이 들어가고요. 자, 한번 써보세요. 설령. 설령은 되게 어려운 접속사야. 에이치에스케이 사 급부터 나오는 접속사고요. 구영구영님 띄워보다는 여기선 조금 멋있게 失去가 더 좋을 것 같아. 请问可以教我韩语吗？不可以。 <laughs> 你自己学韩语吧。我们教中文，你在这个房间里自己学韩语吧。有很多中国人就是这样学习的。 아니야, 설령은 直线写得好。虽然은 보통 우리말의 비록이랑 어울리고요. 설령, 即使이라고 쓴 게 어울려요. 虽然失去了武器也好也好，虽然이 안 되는 건 아닌데요. 설령을 번역할 때는요. 即使,即使,即使。 <laughs> 六三不要说我的错，你没有错误的了，谢谢。자，看看설령即使，对不起，即使哪个？第二个，即使잃는다失去武器 무기를 잃는다고 하더라도, 자, 병은 모르시는 거 있으면 지금 물어보세요. 即使 이성 삼성, 失去 일성 사성, 武器 삼성 사성, 게임은 游戏 계속 앞으로 쭉 되니까 将继续 이렇게 쓰시면 문장은 완성돼요. 근데 여기에 보통 即使는요 짝꿍이 있어요. 即使 即使는 짝꿍이 있는데 即使 짝꿍 누구일까요? 설령 뭐뭐라 하더라도, 설령 뭐뭐라 하더라도 라서 도란 짝꿍이 있어. 우리 매니저님들 두 분 맞추셨고요. 다른 분들의 기회를 좀 드릴게요. 그렇지. 설령의 짝꿍은 비록 뭐뭐라, 설령 뭐뭐라고 하더라도거든. 그래서 대화 아깝게 맞았어. 게임은 도, 설령 뭐뭐라 하더라도 이렇게 들어가면 돼. 그래서 即使失去武器，游戏也将继续 이렇게 쓰시면 돼요. 고마즈님은 정말 중국어 잘하시네요. 역시 좋아하는 사람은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 即使也 혹은 即使还 이렇게 따페가 되고요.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시겠습니다. 游戏也将继续. 지금 이 문장은요, 제가 막 지어내는 문장은 아니고요. 이 미생이라는 드라마가 중국에도 진출을 했고 중국 그 온라인 사이트에서 다 방송이 되는 그 자막을 제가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태클은 살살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직접 작문한 것은 아니에요. 丢了写错吗? 아, 即使丢了武器. 그러면 띠오는 왜 느낌이 이상하냐면요. 띠오는 내가, 내가 놓고 온 거야. 어, 내가 잃어버린 거. 근데 얘는 무기를 어디다가 이렇게 분실한 게 아니라 어, 돌이 없어진다 하더라도 失去랑 아주 약간의 미세한 어감 차이가 살짝 있어요. 그리고 띠오는 어떨 때 더 많이 쓰냐면 내가, 내가 길 가다가 뭘 잃어버렸을 때, 여권 잃어버렸어 어떡해. 이때는 失去까지는 쓰지 않아요. 그리고 띠오는 추상적인 거랑은 잘 어울리지 않고 띠오는 정말 이거. 나 커피 어디다 놓고 왔나봐. 아씨 커피 띠올러. 이렇게는 쓰는데요. 추상적인, 추상적인 이 지금 이 무기라는 게 실제 무기가 아니라 인생에 있어서 어떤 그 바둑돌을 잃어버리는 거잖아요. 그때는 띠오가 어색한 것 같아요. 是不是?是不是? 지슬인 것 같은데 아, 글자가 틀렸어요. 맞아요. 지슬이에요. 이름도 이건 아닌데. 对不起,我写错了. 제 글자가 틀렸어요. 육 번이 맞습니다. 지슬, 对不起,对不起.我丢了钱包. 맞아. 맥대님 것처럼 되게 구체적인 어떤 사물을 아씨발 잃어버렸는데 이때는 띠오가 어울려요. 하지만 이렇게 추상적인 걸 잃어버렸을 때는 失去. 예를 들면 나는, 나는 꿈을 잃어버렸어. 나는 희망을 잃어버렸어. 이때는, 이때는 失去가 어울립니다. 好的，呃，明白不明白？明不明白？大家如果明白的话，我们再看下一个。 자, 시끄러우신 분은 나가실게요. 전 지금 엄청 찾고 있는데 잘못된 것 같어. 아, 对不起, 미안, 미안. 잘못했어, 对不起. 가끔 이렇게 오타가 날 수 있어요. 이런 걸로 너무 공격하시면 방송 자체를 진행할 수가 없어요. 그냥 알려주시고 고, 그냥 고치면, 아, 고쳤구나 하면 되지. 지슬, 어, 하다. 그치. 오타는 누가 날 수 있는 거잖아. 물론 주의해서 하겠지만 더 주의해서 할게요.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사소한 거 아싸 인연 걸렸어 이렇게 물어뜯지는 마세요. 어, 천천히 우리 그냥 어차피 우리 다 같이 공부하는 거니까 여기는 제가 여러분한테요 뭐 저 잘나서 막 공부를 알려주는 게 아니고요. 그냥 저도 잘 모르니까 여러분들이랑 같이 공부하는 거예요. 지금 저희 방에 맥대님처럼 저보다 더 중국어를 잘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저도 배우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아는 건 좀 쉐어도 해드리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사소한 거 막 물어뜯지 마세요. 자, <laughs> 디아님도 오타가 <laughs> 자주 있어요. 근데 그분은 막 이렇게 필기하시지 않잖아. 필기를 가끔 하세요? 가사 같은 거 쓰시나?
어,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 신경 쓸 게 사실 많아서 오타를 써놓고 잘 못 볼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물론 어, 고쳐야 하는 게 맞긴 하지만 너무 그런 걸로 상처를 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런 것 때문에 상처받아가지고 뒤에 거 준비했던 거를 너무 잘 못하면 여러분도 손해고 저도 손해고 그렇잖아요. 아, 가사가 아니고 한국말 서툴러서. 한국말 너무 잘하시던데? 음, 好的，자，如果大家明白的话，我们继续看第四个句子吧，好不好？第四个句式。 자, 继续看. 여기서는요, 모르는 거는 단어를 모르기 때문이고요. 문장 구조를 모르는 건 아닐 것 같아요. <laughs> 네, 맥대님 고맙습니다. 이제 진짜 하나도 안 심심한가 봐. 맥대님 고맙습니다. 非常的感谢，谢谢加入我的粉丝，谢谢。 자, 第四个, 네 번째 거 보겠습니다. 네 번째는요, 굉장히 유명한 씨에프에도 나왔던 굉장히 유명한 짤이에요. 자, 이, 이 장그래가 이렇게 웃고 있는 거, 이거 웃고 있는 거 왜 웃었는지 기억나요? 이거 뭐 무슨 말 때문에 왜 웃었는지 기억나요? 금연모드님 들어가세요. 꼭 금연 성공하세요. 자, 이 장그래가 이때 왜 이렇게 히, 이렇게 막 히 하고 웃었게? 왜 히 하고 웃었게? 어, 스카이님 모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스카이님 그러면 다음 주에 와. 다음 주 목요일날. 어, 이때. 그렇지. 맞아, 맞아. 우리 애라고 불렀어 때문이에요. 이 드라마의 명대사. 이거는 씨에프에도 나왔는데, 이거는 씨에프에도 나왔어. 우리 애라고 불렀다. 우리 애라고 불렀다. 라는 문장이고요. 우리 애라고 불렀다. 시카 찹쌀님 고맙습니다. 谢谢,谢谢支持我. 우리 애라고 불렀다. 그러면 부르다 여러 가지 표현이 있는데요. 오늘 간지 잘잘 나는 뭐뭐라고 부르다 알려드릴 텐데 지금 여러분이 알고 있는 걸로 한번 써보세요.